안녕하세요, bombompapa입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분이든 아니든 이 영상을 들어와 주신 분이라면 코인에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돈을 투자하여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래소에 상장된 수많은 이름의 코인들이 사실 전부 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코인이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혹시 코인과 토큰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코인은 독자적인 노드로 구성된 네트워크인 mainnet이 있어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고, 토큰은 독자적인 네트워크는 없지만 mainnet이 있는 코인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발행되어 그 mainnet에 편승하여 이용 가능한 블록체인으로 해당 토큰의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화폐 시장에 비유하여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코인이 우리나라 원화로 구성된 소비시장이고 토큰은 상품권이나 지역화폐로 해당 백화점이나 마트, 시장 생태계에서 사용은 가능하나 결국 국내 원화 시장이 모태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코인의 예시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트론 등이 있으며 오픈된 mainnet 및 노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토큰은 이더리움이나 트론, 보어코인을 기반으로 오픈된 소스에 의해 발행이 수월하여 대중적으로 많이 개발되었습니다. 최근에 블록체인 게임으로 이슈가 많이 되었던 엑시 인피니티는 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입니다. NFT라는 플랫폼 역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뜻으로 독자적인 코인은 아니지만 메인이 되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발행되어 암호화되었기 때문에 유일한 것입니다. 토큰이라고 하더라도 독자적인 네트워크가 구축된다면 코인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퀀텀이라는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에서 출발하였지만 mainnet을 구축하여 코인이 되었고 이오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단순 거래소 상장이나 소유, 전송 등의 목적만을 위해서는 반드시 코인으로 전환될 필요는 없지만 독자적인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코인으로 전환이 된다면 분산 정보의 저장 장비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생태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커톤 순위 결과 발표 이후 며칠 전 파이 네트워크 메인 화면이 변경되었는데요. 하단의 내용은 파이 블록 탐색 앱을 구축했다는 것이며 좌측에 파이 블록체인의 transaction을 확인하는 공식 사이트 링크와 함께 우측에는 파이 브라우저를 바탕으로 지갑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지갑을 만든다는 것은 나만의 파이 계좌번호를 만드는 것으로 다른 사람과 내가 파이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파이 탐색 사이트에서 그 이력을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테스트 파이를 바탕으로 한 테스트 파이 전송 및 그 이력입니다만 mainnet 이후에는 진짜 파이의 블록체인이 될 것입니다. 기존에 노드 관련해서 많이 보셨던 사이트는 스텔라 기반 소스를 바탕으로 코어팀이 아닌 파이 유저 개인이 만드는 사이트입니다.
코어팀에서 링크한 사이트를 들어가서 간단히 둘러보면 public key에 대한 지갑 생성과 전송 이력이 나열되어 있으며 눌러서 들어가 보면 public key와 전송량, 지불 수수료, 전송 시간 등의 이력이 기록되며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오픈되어 있습니다. 통장의 계좌번호와 같은 public key를 빈칸에 넣고 조회하면 통장 정리나 영수증처럼 그동안의 기록을 볼 수 있지만 단순히 public key만 가지고 어떤 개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소스 코드를 눌러보면 GitHub 사이트로 연결되며 정확한 내용이나 코드는 잘 모르겠지만 파이코인이 스텔라 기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GitHub 사이트를 둘러보시면 각종 코인들이 등록되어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0번으로 등록되어 있고 파이 또한 GitHub의 오픈소스로 314159번에 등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141592로 시작하여 무한히 이어지는 원주율의 앞에 6자리를 택해 의미 있는 번호로 선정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코어팀이 계획한 대로 차근차근 준비하여 12월 mainnet이 되면 파이코인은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지니게 될 것이며 파이가 GitHub의 오픈소스로 되어 있다는 점은 파이코인의 mainnet을 기반으로 수많은 토큰과 NFT 시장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이코인이 가입자의 개인정보 수집을 위한 다단계 사기라거나 무료로 나눠주기 때문에 가치가 없다는 말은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수많은 객관적인 근거와 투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개발 과정을 바탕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확신과 가치의 가능성이 증명되었습니다. 단지 시장에서 얼마나 가치를 인정받을지, 얼마나 발전하고 생태계를 확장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블록체인으로 정식 탈바꿈할 파이코인이라는 암호화폐를 채굴하지 않는 것은 큰 손해이며 저를 비롯한 미리 채굴하고 계신 분들은 큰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됩니다. 진짜 블록체인으로 거듭날 때까지 열심히 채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파이코인 가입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파이코인이나 파이 네트워크라고 검색하시고 1000만 명 이상 다운받은 앱을 선택하여 설치하신 후 실행하시면 페이스북이나 핸드폰 번호로 가입 가능하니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해줍니다. 핸드폰 번호로 가입 시 대한민국 국번 82를 선택하시고 본인 휴대폰 번호의 010에서 맨 앞에 0을 제외하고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설정하는데요. 영어 대소문자와 숫자 조합의 8자리 이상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음 본인의 이름과 성을 영문으로 입력합니다. 한글로 입력해도 상관은 없으며 여권과 동일하게 적어줍니다. 아래 칸에는 본인의 추천 코드가 될 아이디를 영어와 숫자 조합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추천 코드를 적어야 하는데요. bombompapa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시면 오른쪽에 번개 버튼을 눌러준 후 보라색의 마인 또는 채굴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설명이 나오면 Dismiss 버튼을 눌러 꺼주시면 됩니다. 이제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24시간 후에 채굴이 종료되면 번개 버튼이 다시 활성화되는데요. 다시 번개 버튼과 채굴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 인증이나 페이스북 인증을 진행하시고 더불어 3일이 지난 후 방패 모양의 보안 서클을 100% 채워주시고 mainnet 시점까지 24시간마다 꾸준히 채굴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bombompapa.